잘까요? 피곤하지? 자자. 집으로 와. 일로 와. 전기장판도 틀어놨거든? 전기장판 틀어놨거든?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옳지. 이불 덮을까? 배 시렵지? 이불 덮을까? 알았어. 기다려. 아이고 따뜻해. 아이고 따뜻해. 아이고 따뜻해. 응? 배 만져줄까? 아빠가 배 만져줄까? 자장 자장 우리 미깡 잘도 잔다. 우리 미깡 꼬꼬다가 울지 마라. 멍멍개야 짖지 마라. 자장 자장 우리 미깡 잘도 잔다. 우리 미깡.